저희 아이들이 처음 여기 입소할 때 사실 좋은 마음으로 좋은 기분으로 입소하는 아이들은 한 명도 없어요. 불안하고 많이 힘들고 어려울 거예요. 선생님이 나만 바라봐 줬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들이 다 있는데 사실 근무 여건상 많은 아이들을 돌봐야 되는 입장에서 그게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이들에게 미안하고
어린 나이에 부모님과 떨어져 산다는 그게 저는 제일 큰 아픔이고, 마음은 항상 아이들한테 이렇게 있지만 경제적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이 애리고.
법적으로 후견인이 아니고 보호자가 아니다 보니 통장 하나 만드는 것도 사실 저희는 할 수 없거든요. 아이들이 이제 친구들 집에 갔다가 돌아와서 우리 화장실이 왜 낡았어요. 우리 벽지는 색깔이 왜 다 달라요. 다른 집과 또 비교하게 되다 보니 거기에 대해서 오는 좀 박탈감이랄까요? 아니면 아쉬움이랄까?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여러 명이 함께 생활하다 보니 내 공간을 가지기가 너무 어려워요. 따뜻하고 좀 안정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런 것을 제공하기가 현실적으로 조금 힘들고 어렵습니다.
아이들은 집이라는 공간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안 좋은 공간이었을 수 있어요. 어, 학대 피해는 가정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고 그 중에서 집이라는 공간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그룹홈, 가정이 안전한 공간으로 기억되길 가장 원해요.
외벽 쪽이랑 창호 쪽은 먼저 넣어두는 걸로 할게요.
이건 천장 치고.
그러니까 그 보시면은 여기 여기 기역자는 몰딩인데.
창문에 얘를 조금 더 가까이 하시면
곰팡이 많이
비가 와서 위에다가 비닐을 놓고.
네. 근데 버리기 쉬운 데가 여기라서 여기 두셨나?
아이들의 성향은 또 시설장님이 파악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조율해 나갔던 게 가장 큰 포인트였어요. 근데 여기는 어, 한 평도 남짓 안 되는 그곳에 들어올 학생도 더 계획도 또 있는 상황에서 어, 이건 좀 말이 안 되는데, 그래서 그냥 들어오자마자 아, 이거 화장실 두 개 가능하겠다. 어디에서 좀 줄이고 어디에서 좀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설계하고. 근데 모두 다 정말 다 자발적이었던 것 같아요. 엉망으로 붙여놨던 몰딩, 그리고 천장, 그 보이지 않는 거를 판단하는 거는 철거하고 나서 그때 이후가 어 진짜 파악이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맨날 나왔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래도 계속 나갔어요. 그냥 계속 마음이 기울여요. 네.
아이들이 다 집에 들어왔을 때 와 이런 감탄사가 일단 다들 대부분이었고, 원래 안방 화장실을 사용을 아이들이 좀 꺼려했어요. 거실 화장실의 사용 빈도가 좀 높았는데 지금은 공간에 대한 거리낌 없이 둘 다 사용하는 부분들이 가장 큰 변화지 않나.
전체적으로 되게 하얘져가지고 보고 엄청 놀랬고 방도 되게 깨끗해져서 되게 좋았습니다. 청소하거나 할 때 좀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주방이 되게 깨끗해 보여서 그게 너무 좋습니다.
문 열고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진짜 우리 집 맞냐고 많이 물어봤고, 어떤 애는 선생님 아파트 같다고, 애들 표현에서 제일 좋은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는 집이 너무 깨끗해지고 환해지니까 애들이 청소도 더 열심히 하고 자기 것처럼 좀 아끼는 마음들이 많이 생겼어요. 문콕 방지라든지 이런 것도 다 붙여주시고 막 해가지고 아이들이 그런 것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아, 진작에 좀 더 예쁘게 집을 해줬으면 애들이 더 빨리 이 좋은 것들을 누리고 살았을 텐데 라는 그런 미안한 마음들도 있었고.
저희 집이 아닌 것 같았어요. 다른 집, 집들이 한 것 같이 약간 그냥 좋은 집을 한번 둘러본 것 같았는데 여기서 계속 생활하니까 와, 진짜 이게 우리 집이구나 이 생각했어요.
제가 그룹홈에 처음 왔을 때에는 적응하기 어려웠었는데 좀 지내고 나니까 적응이 돼가지고 잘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룹홈은 친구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.
밖에 나갔다가 여기 돌아오면 아, 이제 쉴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들어서 집처럼 느껴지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또 다른 나의 집. 아무리 원가정의 집이 있다 해도 여기서 지내는 거니까 또 다른 저의 집이라고 생각이 들어서.
따뜻하고 밝게 바뀐 공간에서 좋은 생각하고 좋은 마음 가지고 지내고 성장할 수 있다면, 그럴 수 있다면 정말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.
아주 상투적이고 재미없는 이야기지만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.